안녕하세요. 흥농상사 이병민입니다. 최근에 고추종자 문의를 최근에 고추종자 문의를 너무 많이 주셔서 예, 약간 정신이 없긴 한데 예, 한편으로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올해 고추 품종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 예, 대가리 떼고 꼬리 떼고 예, 본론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매운맛, 매운맛은 한 가지 큐 원, 예, 큐원이라는 품종을 하시면 되고요. 예, 중간 매운맛은 예, 세 가지입니다. 터널 재배나 점적 관리를 잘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예, 에이비에스, 아니면은 단독선두, 혹은 예, 청고병이나 시들음병 때문에 문제가 좀 심각했다 라고 하면은 강한 청탄, 그리고 순한 맛은 착과량이 우선이라고 하면 예, 넘버나인, 그리고 예쁘고 과가 큰 게 우선이면은 순한 골드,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청양고추는 노지에는 돌격의 최강, 그리고 하우스라면은 강한 청담. 고추 종자를 이렇게만 선택하시면은 예, 틀림없습니다. 틀림없어요. 어, 어떤 고추 종자를 선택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제가 말씀드린 요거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요 품종들 이외에 내가 해보니까 괜찮더라 라는 품종이 있다면 예, 그 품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저희 매장에 가져다 놓는 품종이 보통 한 팔십 가지에서 백 가지 정도 됩니다. 이 중에서 신품종이 한 오십 가지 정도 되죠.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좋다고 판단, 판단하는 품종들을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해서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진짜 톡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 제가 고추 품종을 선발하는 그 기준, 그 기준이 예, 백 퍼센트 예, 객관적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제 주관적인 평가가 들어가겠죠. 고추 품종 평가가 객관적이냐 주관적이냐는 예, 절대 중요한 요소가 아닙니다. 왜냐? 애초에 고추 품종에 대한 평가는 객관적일 수가 없습니다. 애초에. 그쵸? 예, 제가 다 세보진 않았는데 그동안 장사하면서 예, 단 한 봉이라도 판매해본 품종이 최소한 예, 오백 종은 넘어갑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제가 알고 있는 품종은 예, 당연히 오백 종보다는 훨씬 많겠죠. 여기서 재밌는 거는 아주 평가가 좋은 고추 품종을 예, 열 명한테 판매를 하면은 예, 다섯 명은 좋다고 하고 예, 세 명은 그저 그렇다, 나머지 두 명은 예, 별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반대로 평가가 안 좋은 품종을 예, 열 명한테 판매를 하면 예, 다섯 명은 나쁘다고 하고 세 명은 그저 그렇다, 그리고 두 명은 아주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진짜 신기하죠? 어, 고추 종자를 구매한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고추 품종은 예, 단언코 없습니다. 그리고 구매한 모두가 불만족, 불만족하는 품종 역시 없습니다. 이렇게 같은 품종을 가지고도 평가가 갈리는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농가가 다르고 밭이 다르고 지역이 다르고 재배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다? 예, 아닙니다. 예, 제가 이거에 대해서 정말 오랫동안 고민하고 내린 결론, 예, 그게 뭐냐? 이거는 품종에 대한 특성을 예, 아느냐 모르느냐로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고추 품종은 어, 라면 같은 거예요. 라면. 예, 신라면, 진라면, 안성탕면, 그리고 뭐 스낵면, 너구리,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예, 각자 특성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각 라면에 맞는 방식으로 라면을 끓여야 되는 거잖아요. 물을 얼마만큼 넣느냐, 라면을 먼저 넣느냐, 스프를 넣느냐, 아니면 찬물일 때부터 넣느냐, 아니면 팔팔 끓을 때 넣느냐, 또는 양은 냄비로 하느냐, 뚝배기로 하느냐, 일반 스텐 냄비로 하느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라면 맛이 달라지죠. 그리고 똑같은 라면이라고 할지라도 이상하게 분식집이 더 맛있잖아요. 똑같은 예를 들어서 안성탕면이라고 해도 예, 분식집에서 하는 안성탕면이 훨씬 맛있습니다. 희한하죠? 어, 이거를 고추 농사에 접목을 시키면 이런 똑같은 라면을 가지고 예, 정말 맛있는 맛을 내는 거는 예, 저희 청양에 계신 예, 장규진 아버님이나 태안에 계신 농사여신 어머님, 혹은 고흥에 계신 강남숙 어머님, 그리고 제주도에 계신 문광식 아버님, 이런 분들이 분식집 라면 같은 분들인 거고, 일반 가정집에서 라면을 맛있게 끓이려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냥 봉지 뒤에 있는 설명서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어, 설명서대로만 하면은 정말 맛있는 라면이 완성이 됩니다. 왜냐? 어, 너무 당연하죠. 라면을 맛있게 끓이기 위해서 라면 회사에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나온 결과물이 그 라면 봉지 뒤에 있는 설명서잖아요. 야, 이거, 야, 그냥 생각난 거 치고 비유가 기가 막히죠. <laughs> 이 타이밍에 예, 좋아요 예, 눌러주시면 됩니다. 라면이 수십 가지 종류가 있듯이 고추 품종은 그것보다 더 많은 예, 수백 품종이 있습니다. 수백 가지가 훨씬 넘죠. 그 중에서 제가 골라내고 그 골라낸 품종들을 가지고 특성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라면의 설명서처럼 예, 전용 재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예, 보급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늘 대표님 덕분에 원래 고추 굉장히 많이 땄어요.
아, 그러게요. 한, 한 근 따셨다면서요?
어, 예, 한 건도 넘어요. 지금 후물고추 지금 따고 있거든요.
<laughs> 예, 예.
그 후물고추 따고 있는데 그거 하면 한 건보다 훨씬 더 많아요. 그 동네 사람들이 구경하고 막 그랬어요. 많이 딸렸다고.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덕분입니다.
저 때문인가요?
예, 예, 예.
아.
대표님이 그렇게 그, 그 프로그램 안 짜주셨으면 그렇게 못하지.
<laughs> 프로그램 좋긴 좋죠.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매운맛을 좋아하는 사람은 신라면을 먹으면 되고, 순한 맛을 좋아하는 사람은 예, 진라면을 먹으면 됩니다. 맞죠? 예, 고추도 맵기로만 구분해서 예, 가장 좋은 걸로 선택해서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거기에 라면을 끓일 때 필요한 예, 냄비도 판매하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 김치나 단무지까지도 다 같이 파는 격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고추 농사를 아예 모르더라도 예, 라면 봉지에 써져 있는 설명서를 읽을 줄 알고 냄비에 물을 담아서 가스레인지에다 불을 켜면 물이 끓는다 정도를 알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라면을 끓이는 거잖아요. 예. 고추 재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추 품종을 선택해서 재배 프로그램대로 재배하고 예, 종종 나올 수 있는 변수에 대해서 저에게 상담을 하면 고추 농사 아예 모르는 초보라고 해도 누구나 평균 이상, 예, 겸손하게 말해서 평균 이상이지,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동네에서 일 등 하는 거 일도 아닙니다. 자, 자, 여기까지 결론은 예, 그냥 고추 종자를 저한테 사시면 되고, 혹은 고추 모종도 저한테 사시면 되고, 예, 어쨌든 고추 농사는 저하고 함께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언제든 연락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 앞으로 영상을 다뤄줬으면 좋겠다 싶은 주제가 있으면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댓글에 기반해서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